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을 대표하는 시도때도없는 뉴스 송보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이 지난 칠 일 시청 산격청사 대강당에서 엠지세대 공무원들과 소통 공감 토크 자리를 가졌습니다. 가장 많이 나온 질문은 스트레스 해소법, 멘탈 관리법 등이었습니다. 홍 시장은 업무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 스트레스는 윗사람에게 주면 된다고 조언한 뒤, 다만 그렇게 하려면 자기가 하는 일에 최고 전문가가 돼야 한다. 그래야 윗사람이 스트레스를 줄 수 없다고 했습니다. 홍 시장은 또 복장 자율화에 대해 편하게 반바지 입고 출근하세요라며 쿨하게 반응했습니다. 한국 경영자 총협회는 구 일 이천이십삼 년 하계휴가 실태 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조사는 오 인 이상 기업 육백사십오 곳을 대상으로 진행했습니다. 단기간 또는 이 주에 걸쳐 교대로 하계휴가를 실시하는 기업은 육십오 점 이 퍼센트이며 이 중 칠십칠 점 사 퍼센트는 휴가 기간을 팔월 초로 결정했습니다. 칠월 하순도 십구 점 일 퍼센트로 나타나 칠월 하순에서 팔월 초순이 올 여름 최고 휴가 성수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휴가 평균 일수는 삼 점 칠 일로 집계됐습니다. 하계 휴가 기업의 오십팔 점 사 퍼센트는 휴가비를 지급할 계획이라고 답했습니다. 추경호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구 일 서울은행연합회관에서 확대 거시경제, 금융현안 간담회를 개최하고 새마을금고 관련 예적금 유출입 동향 등을 점검했습니다. 간담회 참석자들은 예금자 보호에 문제가 없다고 평가했습니다. 오천만 원 이하 예금 보장뿐만 아니라 특정 금고의 건전성에 우려가 있을 경우 자산과 부채를 우량금고로 이전해 오천만 원 초과 예금도 전액 보장합니다. 새마을금고의 건전성과 유동성에 대해서도 적절히 관리 중이라는 데 의견을 같이 했습니다. 대구 수성경찰서는 살인 등 혐의로 오십 대 여성 A씨를 붙잡아 조사 중이라고 구 일 밝혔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A씨는 이날 오전 아홉 시 오십삼 분쯤 수성구 한 미용실에서 원장인 오십 대 여성 B씨에게 흉기를 휘두른 뒤 달아났습니다. B씨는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도주한 A씨를 오십여 분 만에 자택에서 긴급 체포했습니다. A씨는 붙잡힐 당시 남편도 죽였다고 진술했고 경찰은 A씨 자택에서 남편이 사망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경찰은 정확한 범행 동기 등을 수사하고 있습니다. 경북도가 은퇴했거나 예정인 과학기술인들의 풍부한 연구 경험과 축적된 지식 네트워크를 활용해 지역 발전을 도모하는 신개념 연구단지 화훼과학자마을 조성에 본격 나섰습니다. 도는 도청 신도시에서 가장 전경이 뛰어난 지역에 부지 선정을 마치고 이십일 세기 화훼마을을 모델로 하는 명품단지를 이천이십오 년까지 조성한다는 방침입니다. 도는 십일 일 도청에서 화훼과학자 마을 조성을 위한 간담회를 갖는 등 입주자 선정위원회 구성 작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경북 소방본부에 따르면 지난 칠일 오후 세 시부터 구일 오후 다섯 시까지 안동과 상주, 영주, 예천 등 도내 십일 개 시군에서 총 서른여덟 건의 호우 피해가 접수됐습니다. 피해 신고 대부분은 도로장애로 나무와 전봇대, 가로등 등이 도로로 쓰러졌습니다. 지역별로는 안동이 열세 건으로 가장 많았고 이어 상주 일곱 건, 영주 네 건, 예천 세 건, 경주, 의성, 칠곡, 고령이 각 두 건, 김천, 영덕, 성주가 각 한 건을 기록했습니다. 이번 주는 비가 자주 내리겠습니다. 무더운 날씨도 계속되겠는데요. 십일 대구와 경북 지역은 체감온도 삼십 도 이상의 무더위가 지속되는 가운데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소낙성 비가 내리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대기 확산이 원활하고 강수의 영향으로 보통 수준을 나타냅니다. 도로에 빗물이 넘치고 있어 자동차가 지날 때 물보라가 칠 정도입니다. 소나기로 인해 계곡이나 하천 상류에서 하류로 물이 갑자기 불어날 수 있으니 야외 활동과 야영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칠월 십일 월요일 영남일보 시도 때도 없는 뉴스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